오늘 하루도 고생하셨습니다. 금일 우리 증시는 코스피 영 점 오칠 퍼센트 상승한 삼천육 포인트와 코스닥 영 점 사삼 퍼센트 상승한 천칠 포인트에서 마감했습니다. 에프오엠씨 장내회의 결과에 대한 불확실성이 해소되면서 지난밤 미증시는 삼 대 주요 지수 모두 상승 마감했었습니다. 이에 따라 우리 증시도 코스피와 코스닥 지수 모두 일 퍼센트에 근접한 갭상승으로 출발했습니다. 어제 증시에서 매도 우위였던 외국인이 매도세를 줄여가며 마감했었는데 오늘 매수 전환을 했습니다. 지수는 저항선에 도달하면서 차익 실현하는 개인과 기관이 매도 추이를 보여 장중 삼천 포인트에서 잠시 밀려났습니다. 하지만 개인이 매도폭을 줄여나가고 외국인이 수급으로 장 마감까지 방어하며 삼천 포인트 선을 회수하고 지지하며 마감한 것입니다. 코스피는 개인과 기관이 각각 천칠백억 원과 오백억 원을 매도했고 외국인이 천구백억 원가량 매수했습니다. 코스닥 지수는 매수하는 기관과 매도하는 개인 사이에서 관망하던 외국인이 매수 우위로 천 포인트대에서 지지했습니다. 이번 주 이슈가 되었던 로봇과 반도체의 관심은 계속되었습니다. 나스닥이 최근 부진한 지수를 보이는 동안 국내 장애 기술주 업종군의 강세는 반도체 이슈화로 인해 선반영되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난밤 나스닥의 반등에 이은 활약은 보이지 않았지만 꾸준한 상승 추이를 이어갔습니다. 그리고 어제부터 다시 칠천 명대의 코로나 확진자 수로 의약, 의료업종군의 수급은 오늘 장에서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에프오엠씨 회의가 종료되었다는 건 불확실성을 해소해주면서 호재로 작용한 것은 맞습니다. 하지만 코로나 확진자 수와 위중증 환자 수 자체가 우려를 주기보다는 그로 인한 정부의 거리두기 지침으로 성장 둔화 가능성이 투심을 위축시킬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외국인은 에프오엠씨 회의가 종료되며 매수 우위를 보였지만 개인과 기관은 매도세를 보였고 단기적으로 관망하는 추이를 나타낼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렇게 된다면 두터운 저항 구간으로 삼천 포인트 박스권에서 지수가 갇히게 되는 것이죠. 그로 인해 오늘 코스피 지수가 장시장 직후 하락했지만 외국인의 수급이 방어하는 모습으로 외국인이 매수 추이에 시동을 재가동하는 듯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러므로 삼천 포인트 안정권에서 지지하며 회복기를 이어갈 기대감 또한 보여집니다. 오늘 하루도 고생하셨습니다. 그럼 내일 증시에서 다시 뵙겠습니다.